범행 경로만 봐도 치밀한 범죄이고 증거인멸을 위해서 여러모로 애를 쓴 흔적이 보였는데도 심신미약 상태, 우발적인 범죄라고 법원이 본 거예요. 술 권하는 사회, 현진건 작가의 1921년작 단편소설입니다. 일제강점기 3.1운동 직후 지식인은 주정꾼 노릇밖에 할 일이 없다. 조선사회가 술을 권한다는 풍자적인 내용으로 시대 상황과 사회 현실을 담은 작품이죠. 술 권하는 사회 분위기로 말하자면 요즘만 할까요? 요즘은 이제 술을 푸고 싶은 그런 분위기잖아요. 그런데 술 권하는 사회이긴 한데 술에 관대한 사회이기도 합니다. 참 방송은 특히나 술에 관대하죠. 예전에는 이제 드라마 같은 거를 보면 술 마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대부분 동네에 한둘씩 있는 뭐 알코올 중독자, 이제 술 주정뱅이, 그리고 이제 술 권하는 사회 그 소설에 나온 이제 룸펜 같은 사람들, 그리고 술집 여자가 신세 한탄하면서 한 잔씩 기울이는 이런 장면들이 주로 나왔었죠. 근데 이제 언제부턴가 달라진 거예요. 주로 선한 캐릭터가 마음고생을 심히 하다가 술로 마음을 달랜다, 이런 설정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술을 마셔서 대박 사고를 쳐도 이해를 받고 위로를 받고, 그런 장면들이 요즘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드라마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언제부터 이랬나 좀 유추를 해보면 2009년에 방송된 MBC 지붕 뚫고 하이킥에서 황정음 씨가 해변이의 떡실신녀라고 유명해졌잖아요. 그 떡실신녀라는 캐릭터 하나로 스타덤에 올랐죠. 사실 이렇게 여자를 붙이는 걸 제가 좋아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제 그건 이미 캐릭터화 됐기 때문에 지금 사용을 한 거예요. 이후에 이제 드라마에서 흔히 이 떡실신녀들이 등장합니다. MBC 내가 가장 예뻤을 때는 이제 수목 드라마입니다. 임수향 씨가 맡은 오예지라는 인물은 캔디 같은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처절한 그런 이제 과거 기억을 딛고 홀로 서기를 위해서 이제 노력하고 있는 그런 인물로 나오고 있는데요. 고등학생인 환희, 그리고 환희의 형이 진이에요. 1회에 벌써 형이 물어요. 예지가 교생이거든요. 너 그 교생 좋아해? 아니면 내가 만나도 되지? 지수 씨가 환희고 진이가 하석진 씨예요. 지수 씨하고 하석진 씨 두 사람의 사랑을 임수향 씨가 받게 되는, 그냥 캔디하고 흡사하잖아요. 지수 씨는 MBC 드라마 앵그리맘에서 고등학생으로 나왔었죠. 고복동 역으로 김희선 씨하고 썸을 타는 관계 그런 캐릭터로 나와서 화제가 됐었는데요. 이번에도 고등학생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 문제는 오예지가 그 전 남친하고 만나서 이제 만취 상태가 돼요. 이렇게 취한 상태에서 환희를 길에서 만나는 거예요. 여차저차해서 택시에 태워서 이제 들쳐업고 자기 집까지 오지만 차마 자기 집에서 재울 수는 없으니까 같은 반 친구, 여자친구가 있어요. 절친 다운이에게 이제 그 집에서 재워달라고 하고 선생님을 그 집에서 재우는 그런 설정인 거예요. 교생이라고 해도 선생님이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추태를 보인 거예요. 택시 안에서도 막 별별 소란을 다 떨거든요.
TVN 싸이코지만 괜찮아에서도 남주리 박규영 씨가 맡은 간호사죠. 이 남주리가 만취해서 정신줄을 놓는 장면이 몇 차례나 나왔습니다. 이 간호사 남주리는 정말 똑부러지게 제 앞가림 잘하는 캐릭터인데 여기서 약점이 있죠. 강태를 사랑하잖아요. 짝사랑하잖아요. 강태를 향한 마음이 강태가 마음을 몰라주는 것 때문에 이제 자꾸 술잔을 들게 되는 거. KBS 한번 다녀왔습니다에서도 다희가 또 만취 상태가 돼서 정신줄을 놓은 적이 있고요. 나희도 전 남편 그 규진하고 술을 마시고 만취 상태에서 한 이불 속에서 자다가 깨기도 하고 그랬죠. 그리고 이 규진 재석의 어머니 윤정은 이제 늘 밤마다 혼술을 해요. 그래서 알코올성 치매가 온 것 같죠. 현관문 비번도 알지 못하고 심지어 이제 전 며느리 나희와 만났는데 알아보지 못합니다. 이 드라마에서는 그 만취 상태에 이른 캐릭터가 너무너무 많아요. SBS 편의점 샛별이에서도 샛별이가 편의점 앞에서 이제 만취 상태로 있는 장면이 나왔었고, 이 남자 주인공 최대현도 정신을 잃을 정도로 술을 마셨었고, 심지어 그 대현의 어머니 공분이 김선영 씨가 맡은 캐릭터, 이 캐릭터도 실신 <laughs> 상태로 술을 마십니다. 왜 이렇게 음주에 관대한 것이 문제가 된다고 저는 생각하냐 하면은요, 아동 성폭력범 조두순이 2020년 12월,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출소를 합니다. 2008년에 수감될 때 검찰은 무기징역을 구형했어요. 그런데 법원에서 징역 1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평소 알코올 중독 증상이 있었고 사건 당일 술을 많이 마셔서 심신미약 상태였다면서 감형을 해준 거예요. 범행 경로만 봐도 치밀한 범죄이고, 그리고 증거인멸을 위해서 여러모로 애를 쓴 흔적이 보였는데도 심신미약 상태, 이게 우발적인 범죄라고 법원이 본 거예요. 이제는 성범죄에 관해서는 음주 감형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제 법안이 마련됐다고 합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이렇게 진짜 술에 관대한 나라가 또 있을까요? 아니, 이게 술을 마셔서 감형을 해준다. 무슨 나는 진짜 그거는 이해가 안 돼. 우리나라 방송을 보면 토크쇼의 단골 질문도 주량이 얼마나 묻는 거예요. 어떤 연예인은 과거 토크쇼에서 조신해 보이고 싶어서 줄여서 말했다는 사람도 있고 나중에, 그리고 이제 어떤 또 연예인은 제작진의 요구로 세게 보이고 싶어서 부풀려서 말했다. 그러니까 살면서 처음으로 4병 마셔봤는데 그거 가지고 계속 이제 주량이 4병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가 1등 한번 어쩌다 하면 이제 평생 얘는 1등 하는 애처럼 생각하는 거. 그리고 이제 토크쇼에서 이런 말 너무 많이 하잖아요. 술이 너무 취해서 그날 길에 쓰러져 잤는데 눈을 떠보니까 해가 중천이더라. 길에 계속 쓰러져 잤다. 뭐 엘리베이터에서 술에 취해서 어떤 짓을 했다. 또 뭐 길에 있는 등신대를 들고 집에 왔다. 이걸 뭐 자랑처럼 떠벌립니다. 이게 무용담처럼 사건 사고를 저지른 거를 막 늘어놓는 거예요. 이게 부끄러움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음주운전 몇 번 했다고 방송에 나와서 떠벌린 적도 있어요. 요즘은 아니지만 꽤 그래도 된 일이지만. 이 제정신들이 아닌 거야. 이제 부끄러움을 몰라요. 지나친 음주로 주변에 폐를 끼치는 일은 이게 진짜 무슨 사건, 사고로 연결되지 않더라도 사소하게 주사를 부려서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이 이제 부끄러운 일이라는 걸 인지해야 하는데 재미있는 소재로 쓰잖아요. 음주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저는 이게 진짜 드라마 안에서 떡실신 장면은 꼭 필요할 때, 이 전개상 이거는 뺄 수 없다, 이럴 때만 넣었으면 좋겠어요. 요즘 나오는 드라마에는 거의 모두 이 만취 장면이 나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음주 문화를 관대한 쪽으로 이끌고 있는 것이 방송이 지금 하고 있는 짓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